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주와 풍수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는 채널 saju 풍수 이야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에서는 여러분의 삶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사주풀이와 풍수지리의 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말이 우리의 삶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특히 부자가 되고 싶을 때 어떤 말을 사용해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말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말이 우리의 운을 결정하고 특히 돈과 관련된 말버릇은 금전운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여러분도 이 영상을 통해 부자가 되는 말습관을 배우고 실천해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무심코 하는 말들이 어떻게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칠까요? 말은 단순한 의사소통 도구가 아닙니다. 말은 우리의 생각과 감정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그 결과 우리의 행동을 이끌어냅니다. 예를 들어, 난 돈이 없어라는 말을 자주 한다면 실제로 돈이 부족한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반면 돈은 나에게 항상 들어온다라는 말을 자주 하면 그 말이 우리의 무의식 속에 자리 잡고 실제로 더 많은 금전운을 끌어들입니다. 또한 말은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말 속에는 긍정적인 에너지와 부정적인 에너지가 있는데 우리가 하는 말에 따라 우리의 에너지가 달라집니다. 긍정적인 말을 하면 주변의 에너지가 좋아지고 그로 인해 좋은 기운이 우리에게 흘러오게 됩니다. 첫 번째, 돈을 부르는 말버릇 세 가지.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말버릇이 돈을 부를 수 있을까요? 여기 세 가지 대표적인 돈을 부르는 말버릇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돈을 부르는 말버릇 세 가지. 돈은 나에게 항상 들어와. 이 말은 돈이 자연스럽게 나에게 들어온다는 믿음을 심어줍니다. 돈은 흘러들어온다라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자주 말하면 실제로 그 믿음이 현실로 나타납니다. 내가 하는 일은 성공한다. 성공에 대한 자신감을 표현하는 이 말은 금전운을 높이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자신이 하는 일이 잘 될 것이라는 확신을 담아 반복하면 그 자신감이 실제로 성공을 이끌어냅니다. 감사합니다. 돈이 계속 들어와요. 감사는 모든 긍정적인 에너지의 시작입니다. 돈이 들어올 때마다 감사의 말을 반복하며 더 많은 돈이 들어오는 기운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성공한 사람들이 자주 사용하는 말버릇. 성공한 사람들은 항상 긍정적이고 성공적인 언어를 사용합니다. 그들은 말의 힘을 잘 알고 있으며 이를 통해 좋은 운을 끌어옵니다. 성공한 사람들이 자주 사용하는 대표적인 말버릇을 몇 가지 소개하겠습니다. 나는 항상 좋은 기회를 얻는다. 성공한 사람들은 언제나 좋은 기회가 자신에게 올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 말은 기회를 끌어들이는 강력한 언어 습관입니다. 내 삶은 항상 풍요롭다. 풍요로움에 대한 인식을 높이는 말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자신의 삶을 풍요롭게 느끼며 그 긍정적인 에너지가 더 많은 부를 가져다 줍니다. 모든 것은 나에게 유리하게 흘러간다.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결과를 믿는 이 말은 성공을 이끄는 중요한 말버릇입니다. 그들은 문제를 기회로 보고 모든 것이 자신에게 유리하게 작용한다고 믿습니다. 세 번째, 말버릇을 바꾸는 삼 단계 실천법. 말버릇을 바꾸는 것은 쉽지 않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여기 말버릇을 바꾸는 삼 단계 실천법을 소개합니다. 인식하기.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자신의 말버릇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내가 평소에 어떤 말을 자주 하는지 스스로 점검하고 부정적인 말이 있다면 이를 알아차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말로 대체하기. 부정적인 말을 긍정적인 말로 대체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돈이 없다는 말을 돈이 계속 들어온다로 바꿔서 말하는 것이죠. 꾸준히 반복하기. 말버릇을 바꾸기 위해서는 매일매일 꾸준히 반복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긍정적인 말이 자연스럽게 나올 것입니다. 여러분도 말의 힘을 믿고 지금부터 긍정적인 말로 바꾸어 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